안녕하세요. 사월 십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무명인은 제자의 길은 사람들 말에 현혹되지 않고 조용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하나님의 시간표, 성도의 바른 삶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려는 유대인들 때문에 갈릴리에서만 다니십니다. 초막절이 다가오자 형제들이 예수님께 유대로 가서 세상에 자신을 나타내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직 자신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하시며 형제들이 명절에 성전에 올라가고 난 뒤 은밀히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은 정치적 메시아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형제들은 그분을 정치적 성공을 추구하는 인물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갈릴리 시골 구석에서 일하지 말고 유대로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라고 합니다. 특히 초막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무리가 예루살렘에 모여드는 때가 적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대조적인 개념인 나타내기와 묻혀서 은밀히가 부각됩니다. 입신양명을 추구하는 이들은 스스로 세상에 나타내 보이길 좋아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인기를 얻어 정치적 목적을 성취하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 곁에 있으면서도 그분 정체를 잘못 인식하고 헛된 것을 추구하는 모습은 불신앙입니다. 예수님께 유대로 가라고 제안한 형제들의 의도는 무엇이었나요? 내 인기와 출세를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려 하지 않았는지 돌아봅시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들을 본 무리들과 유대인들은 그분이 자신들이 기대하는 정치적 메시아이기를 원하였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형제들조차 대권을 위해서는 갈릴리를 떠나 유대로 가서 정치적 입지를 더 공고하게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의 환경에 따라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그저 필요에 따라 무엇이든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있고 예수님은 그 뜻에 따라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 하지 않는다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무리도 유대인도 예수님의 형제들도 심지어는 예수님을 지근거리에서 따랐던 제자들조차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정체를 잘 몰랐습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결국 예수님에 대한 어떤 이해를 갖고 있는지가 대단히 중요한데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공관복음은 일관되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신성을 가지신 분이라고 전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가 우리의 신앙과 삶의 태도를 결정합니다. 주인으로 사는 사람과 종으로 사는 사람의 차이점은 누구의 시간표에 따라 움직이느냐입니다. 그리스도는 인류 구원을 위한 화업을 하나님께 받고 이 땅에 파송되었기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자신의 시간을 맞춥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때는 곧 하나님의 때입니다. 이런 시간 사용의 목적과도 연관됩니다. 주인은 스스로의 목적을 위해 시간을 사용하지만 종은 주인의 목적에 따라 그의 시간을 사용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 사역을 위해 시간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 초막절에 은밀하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주님의 종인 우리도 그분의 시간표에 따라 그분의 의도대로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주님의 뜻에 따라 멈출 때와 움직일 때를 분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언제 유대 예루살렘에 올라가셨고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때를 분별해서 할 일은 무엇인가요? 악을 행하는 자에게 악하다고 지적하면 그의 미움을 받고 대적이 됩니다. 예수님은 이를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하셨고 그로 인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떠할까요? 악이 가득한데도 세상의 악을 간과한다면 세상의 미움을 받지는 않겠지만 예수님과 멀어지겠죠. 그러나 예수님과 같은 길을 걷기로 작정하고 그것을 실천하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됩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므로 지탄과 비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순종하다가 그들과 가치관과 세계관의 차이로 미움을 받게 된다면 그것은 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야 한다는 말씀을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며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나를 위해 살지 말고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이죠. 이웃들에게 지탄의 대상이 아닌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삶을 살며 덕을 세워야 합니다. 주를 따라 주와 함께 은혜와 믿음으로 살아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과 사람의 부추김에 동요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목적에 따라 신중하게 걸어가신 예수님을 본받기 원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때로 미움을 받더라도 제 삶을 온전히 이끄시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고 인내와 담대함으로 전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그 때를 따라갈 수 있는 성실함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